이때 때문에 콘나 칸치테 와와 퓨어퓨 미라큐르 뀨 마법소녀 등장. 아, 하늘의 별들이여, 나에게 빛을 내려줘. 사랑과 용기의 힘으로 모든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거야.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이 열정이 세상의 모든 불의를 태워버릴 거야. 나는 백련화니까. 아, 냥냥 정의 이름으로 야옹야옹 고양이 마법소녀 미야옹 등장이다. 사랑의 털뭉치 공격. 악당들의 코를 간지럽혀버릴 거다. 밑에 콘나 칸치테 와와 호피 미라큐르 용 마법소녀 등장. 나는 백련화. 우주의 기운이여 내게 모여 하나의 빛이 되어라. 그 빛으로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게. 고양이 일곱 가지 목숨으로 세상을 지킬 거예요. 양양 파워 충전. 이게 내 눈동자에 비치는 당신의 슬픔이 보여. 나의 마법으로 그 눈물을 닦아줄게. 사랑의 에너지가 내 안에서 폭발하고 있어. 이 힘으로 모든 악을 물리치고 평화를 가져올 거예요. 어둠 속에서도 반짝이는 고양이의 눈으로 모든 악을 꿰뚫어 볼 거예요. 푹신푹신한 마법의 쿠션 모두를 행복하게 만들어주겠다냥. 야옹, 내 귀여운 야옹 소리로 악당들과 마음을 녹여버릴 거예요. 야옹. 하늘의, 하늘의 별들이여, 나 면화에 힘을 줘. 사랑과 용기 힘으로 모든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줄 거야.
냥냥 점프! 높이 뛰어올라 하늘의 별들을 모아 희망의 빛을 만들 거예요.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솟아오른 이 열정이요. 세상의 모든 불의를 태워버릴 거야. 나는 백련화니까. 개추! <laughs> 개추, 개추! 개추, 개추! <laughs> 깡총, 깡총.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토끼 마법소녀 련화 등장해요. 당근 마법 지팡이로 악당들을 물리칠 거예요. 총, 총, 총. 토끼의 긴 귀로 모든 위험을 감지 세상의 평화를 지킬 거예요. 폭신폭신 털뭉치 공격. 악당들을 간지럽혀 웃게 만들어줄 거예요. 토끼발 점프. 높이 뛰어올라 달의 힘을 빌려올게요. 당근 파워 충전. 건강과 행복을 모두에게 나눠줄 거예요. 예. <laughs> 토끼의 재빠름으로 어떤 악당도 따라잡을 수 있어요. 깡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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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